시저, 뭐 트라잔, 그다음에 여기도 베스페비안 뭐 이렇게 쭉쭉 이렇게 그 포럼이 붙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데인데, 지금 제가 그거를 현재 로마랑 한번 깔아봤거든요. 깔았는데 이제 그 이 하얀 거 만든 사람이 엠마뉴엘 대제인데, 얘가 1880 몇 년에 통일하면서 거기를 다 그냥 찢어 발겨서 길을 만들어 버려서 찾기를, 그래서 임페리얼 뭐 비아 임페리얼 해가지고 만들면서 이 포럼을 다 허물어 버렸어요. 지금 저희가 여행 가서 볼 수 있는 건 여기 캄피돌리오 가서 옆으로 쭉 가면 이렇게 내려보는 포럼 로마노인데 다 이제 길로 찢어 발겨졌죠, 이 나머지 부분은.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은 결국은 그런 1919세기 말에 이렇게 잘못된 대제가 이렇게 좀 또 그런 이렇게 뭐 우리나라의 어떤 대로 만드는 식으로 만들고, 또 얘네들 따라가지고 또 뭐 무솔리니 나오고 뭐 나도 황제다 이제 뭐 그러고 이제 나온 배드 케이스죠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일본 얘기인데, 좀 이제 이게 이제 식년천궁 하는 얘기인데 어떤 정신적인 의미가 남아 있는 거라고 저는 그나마 보고 있는 건데, 이게 이제 2013년에 한 번 했고 2033년에 한 번 바뀔 건데, 그러니까 저희는 신사 별로 안 좋아하죠. 저도 사실 일본 여행 가면은 애들이 뭐 아빠 여우 신사 가 그러면 야 그딴 거 가지 말자 하고 <laughs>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러는데, 이게 이제 신사를 얘네들이 두 개를 짓는 거예요. 두 개를 지어가지고 하나가 이제 이거는 많이 풍화가 됐고 이건 새로 짓는, 이게 두 개의 교묘하게 같이 있는 경우인데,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본 애들은 그 땅이 너무 그 지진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땅에 대한 리스펙이 좀 저희보다 많아요. 의외로 두려움이죠. 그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신사를 두 개를 짓는 건데, 결국은 이제 요거 하나는 이제 다 풍화가 돼서 습기 때문에 없어지고, 여기다가 이렇게 그런 표식으로 이렇게 좀 작게 집을 하나 만들어요. 가운데 심주라고 하나 남겨놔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짓고 이렇게 이제 두 개 같이 있을 텐데, 그리고 뭐 천자만 아련할 수 있다 하면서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 있는 거예요. 마음 심자 써가지고 심주라고 하나 남겨놓고, 그리고 막 심주를 또 막 또 싸요. 싸가지고 뭐 심주 해가지고 막 의미를 막 부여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런 그 심주 전통, 가운데 연도 심주 전통 같은 것들이 이런 뭐 높은 계단으로 올라가는 어떤 신사 이런 걸 표현하는데, 결국은 그 이 일본의 신사도 어디에서 왔냐면, 그 사실 서울이나 이런 데도 이게 많은데, 그 서울도 이제 마포 이런 데 가보면은 예전에 조선시대 때 그 쌀을 이렇게 하던 창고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옆에 항상 또 그런 사원 같은 것들이 사당이 있어요. 사당이 있는데 그거를 지키는, 그래서 뭐 공민왕, 마포에도 공민왕 사당도 있고 그러는데, 결국은 얘네들이 이렇게 고상식으로 하는 게 이게 결국은 뒤주더라고요. 뒤주. 쌀을 담는 그릇이에요, 이게. 왜냐면은 벌레가 많잖아요. 벌레가 많아서 그러니까 그 습기가 많고, 그러니까 동남아 애들이 고상식으로 이렇게 띄우듯이 일본도 이렇게, 일본이 그래서 온돌이 없는 거죠. 이렇게 띄워서 하는 게 결국은 이게 쌀을 담는 그릇. 그러니까 아테네 여러분들이 아크로폴리스 가도 아크로폴리스 신전도 결국은 쌀을 담는 데였어요. 그런 곡식을 담는. 우리나라도 계속 그 사당들, 그 다음에 저기 북한산에 있는 막 그런 무녀들 다 보면 다 그런 그 쌀 담는 데 옆에 있어요. 옆에 있고 그런 이런 그 농경 문화의 어떤 전통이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칭송을 하고, 또 실제로 지금 동경대 제자가 유학 갔는데도 이렇게 뭐 봄에 어주제 같은 거를 해요. 이런 심주 같은 거를 옮기는 그 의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차전놀이처럼 또 보이는데, 이런 것들을 굳이 막 산 넘고 물 건너서 이렇게 한 두 달 거쳐서 옮겨요. 사실은 나무를 좋은 걸 해와가지고. 그래서 이제 일본에 가보면 이런 것들이 많죠. 그래서 그 신전에다, 그 사원에다 꽂아놓고 이게 뭐 이렇게 기도도 하고 막 기복적인 게 있는데, 이렇게 심주 전통이 일본은 계속 땅이 불안하기 때문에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그 스와이타이샤에도 군데군데 이렇게 심주들이 있어요. 건물 말고도 주변에도 막 이렇게 있어요. 주변에 여기도. 그래서 이제 이게 이분이 이제 동경대 교수인데 후지모리 테루노부라고, 저도 직접 강의도 들어봤는데, 이 사람은 좀 그렇게 일본의 어떤 민족 건축을 많이 연구하고, 이렇게 또 약간 또 일본 만화 같기도 하잖아요. 일본의 그 드래곤볼의 주인공이 막 점프해서 왔다 갔다 하고 원숭이들 점프하는 그런 것들, 그런 상상과 나름 그 땅에 대한 어떤 리스펙, 그 다음에 요즘은 일본 애들의 코드는 이제 그 지진에, 그러니까 그 해일의 두려움이 있거든요. 그래서 건축가들이나 얘네들이 계속 그런 자연 대재앙에 대해서 어떻게 소생할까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생의 의지를 계속 표현을 해요. 뭐 우리나라 황룡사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요것도 이제 심주 전통으로 해가지고 하고, 실제로 이제 그 동경에 보면 스카이트리 타워도 요거를 아예 여기 이게 뭐 니켄세케이 도면일 텐데, 여기다가 가운데 저희 건축 용어로는 이거를 계단하고 엘리베이터 있는 거 코어라고, 영어로 코어라고 그러거든요. 여기 딱 그냥 심주라고 아예 쓰잖아요. 심주라고 아예 쓰고, 동경 스카이트리 타워도 그렇게 아까 그런 기둥의 어떤 상징, 그러니까 뭔가 로마나 이제 일본 같은 데를 보면 계속 그 이제 일본 같은 데는 특히 땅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방식을 계속 고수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한 그런 가설 건축에서 오래 살아남는 거, 에펠탑도 이제 처음에는 그 가설이었는데 에펠이 결국은 제가 알고 보니까 저도 몰랐었는데 지금의 이건희랑 똑같은 사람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때 철도회사 사장이었어요. 그러니까 엔지니어, 철도 엔지니어, 구조 엔지니어면서 철도회사 사장이어가지고 그 식민지에다 많은 철도를 깔았어요. 그때 이미 돈이 많았어요. 그래서 에펠이 한다고 그러니까 다들 다 오케이 한 거예요. 아니 뭐 이건희가 하는데 되겠지. 막 이런 느낌 딱. 뭐 현대에서 한다는데 되겠지. 뭐 이런 느낌. 지금도 강남에도 현대에서 땅 그렇게 비싸게 사가지고 GBC 타워 하는데 아이 뭐 현대가 또 뭐 서울시에다가 뭐 5조 줬으니까 뭐 하겠지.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는 뭐 되게 싫어했는데 나중에 좋아했다. 그리고 에펠도 뭐 예전에 유로 돈 전에 나오고, 사실 이제 이게 에디슨이에요. 에디슨. 미국의 에디슨인데, 그러니까 에펠하고 에디슨하고 동시대 사람이더라고요. 동시대 사람인데 요거 이제 엑스포 할 때 저기 에디슨이 이제 초대를 받았어요. 미국에서. 그랬더니 에디슨이 요걸 딱 보고, 아, 이까짓 거 미국도 할 수 있어. 뭐 요즘은 그런 전기나 뭐 이런 전화 이런 게 중요하지 뭐 이딴 거 뭐 중요하냐. 그러니까 미국은 계속 그렇게 그 산업을 이렇게 바꿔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에디슨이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거만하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막 전화 연구하고 뭐 그런 모습인데, 그러고 그 저거 그 GS 오티스 엘리베이터가 그때 에펠탑 만들었을 때 오티스라는 사람이 도끼로 이걸 끊어요. 자기가 만들어 끄는데 가다가 딱 스탑을 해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엘리베이터에서 많이 떨어져 죽었는데 자기는 브레이크가 작동한다. 그래서 이제 엑스포에서 선 보이면서 결국은 미국 엘리베이터 썼죠. 프랑스에서도. 그래서 저거 좀 스위스제로 바꿀 수 없나 하고 많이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런던 아이인데 이제 이런 이게 이제 뱅글뱅글 잘 돌아가지고 이제 하이테크가 적용된 거고, 성화 봉송도 여기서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뭔가 랜드마크 만들 때 세계의 어떤 7대 불가사의가 있는데 그거를 결합하여 이제 자유의 메시지를 만든다. 그래서 이제 에펠, 요거 그 자유의 여신상을 구조 설계, 이 안에 구조 설계는 에펠이 했어요. 에펠이 하고 바르톨디라는 조각가가 모양을 하고, 라블레르가 이제 이 사람이 그 politician인데 그 영국에게 속박당하는 미국의 자유를 주자 이렇게 이 사람이 기치를 내세워서, 그다음에 아래는 이제 그 미국의 이제 건축가가 설계를 한 건데 이렇게 이제 계속 협심을 해서 했고, 이게 아래 위가 좀 다른 모습인데, 결국은 이제 제가 그 7대 불가사의를 합쳤다는 게 그 아랫부분, 이 아랫부분은